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완전 신기해요. 봉고데기 같죠? 짠! 아, 다들 아시는가? 이러면서.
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괜찮지 않나요?
이런 제품들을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트리트먼트는 트리트먼트지만, 자, 이 아이롱 같은 경우는 많이들 익숙하게 써보시는 기구죠. 모발을 이렇게 적당량 들어주신 이후에요. 아이롱을 말아주실 때 아이롱을 이렇게 세워주시거나 눕혀주시는 방법으로, 세워주시거나 눕혀주는 방법으로 말아주고요. 이렇게 수평으로 들어가면 볼륨감이 좀 많이 생겨요. 어, 원하시는 방향으로 모발을 끝을 넣어주신 상태에서 자, 한 바퀴 정도 끝에 말아서 그대로 쭉 빼주시면 컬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굵게 떨어지는 이런.
고객님 모발이 약간 얇으셔가지고.
네네네.
일단 나눠서 할게요.
네, 잘 좀 부탁드릴게요. 에스에스 유진처럼 이렇게 한번 남겨볼게요.
에스에스 유진이요? 성형외과 가셨어야 되는데.
뭔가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잘하죠? 아, 칭찬해주세요. 안녕.
하나, 둘, 셋! 수고하셨습니다.